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친구랑 같이 어, 백화점하고 어디 갔어요. 백화점 안에 있는 그 뭐 문구 펜시 같은 데 갔는데, 일단 어, 저희 집 쪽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가야지 도착을 해요. 논술 가는 길인데, 논술이, 논술 가는 길이에요. 주말에 가기 때문에 일단 가방, 가방 소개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있고요. 다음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거는 그냥 연습장 같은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일단 책이에요. 이런 거고, 그 다음에는 이 쓰레받기 부채 천오백 원짜리인데, 제가 여자친구 한 명이랑 남자랑 한 명이랑 같이 가요. 그래서 같이 커플로 맞췄어요. 이거는 저 거고 이건 친구 거예요. 쓰레받기 부채, 빗자루 부채예요. 얘는 일단 얘는 천오백 원 똑같네. 똑같고요. 일단 뜯을게요. 이게 껍질째로 한번 팔랑팔랑 해봤는데 되게 말랑말랑해서 살짝만 이렇게 해도 되게 잘 붙여지더라고요. 제 한 개. 그리고 저는 이걸로 샀어요. 어, 이게 필통인 줄 알고 샀는데 읽어보니까 깨방정 같은 세상 투명 파우치라고 돼 있더라고요. 파우치로 쓰다가 필통으로 갈아타려고요. 한번 뜯어봤었어요.
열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 요즘 필통이 되게 옛날에는 많이 넣으면 좋겠지 이러고 큰 필통을 샀었단 말이에요. 거의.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많이 안 놓고 다녀서 작고 심플한 게 더 이쁘더라고요. 이런 거. 그리고 이거. 아, 이 가격은 천구백 원이에요. 이거는 요즘 이런 거 완전 유행인데 이거는 미친 존재감 핀 버튼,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진짜 비싸더라고요. 이거 배지인데 이것도 친구랑 같이 맞췄는데 친구 거랑 같이 맞췄는데 없어졌네요. 걔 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되게 이뻐서 샀어요. 같이 커플로 하려고. 그리고 어디? 아, 양말 샀어요. 저는 이 양말 천 원 주고 샀고요. 여자? 여자 뭐야? 그리고 친구는 이렇게 남자 모양으로 이렇게 샀어요. 하트가 되도록. 양말 하나. 산 거는 요것들이고, 다음에는 가방에 있던, 있던 게 틴트를 집에 놔두고 와서 지금 여기 저희 집이 아니에요. 여기는 <laughs> 제가 어제 들고 다녔던 지갑입니다. 쿠폰도 있고 <laughs> 친구 목소리 들렸는데, 들렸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친구는 이 양말. 그리고 틴트가 있었는데 없어졌네. 그리고 물병도 있었어요. 물 같은 거. 그리고 헤어롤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가방 소개와 간단한 후기였습니다. 안녕.